이 이제 그 금강경은 굉장히 좋은 경전인 거는 틀림없는데, 설하시는 포인트가 저거로 치면은 수준이 굉장히 이제 높은, 왜 학교로 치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렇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한 석사반, 대학교 한 3학년, 4학년 내지 석사반, 뭐 이런 이 과목이라고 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 도리가 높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통 우리 경지가 높지 않으면은 듣는 재미는 있는데 생활에 응용하는 감각은 좀 약해져요. 법구경은 구절구절을 가지고 우리 생활에 응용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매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강의를 여러분들은 잘 모르는 내용 중에서 괜찮은 내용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범사훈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근데 경전도 아니고 어느 거사님의 가훈이거든요. 명나라 때 원효범이라고 하는 분의 가훈인데, 그것을 이렇게 한번 강독을 하잖아요. 그러면 뭐가 되냐면은 이 불교 신행을 하면서 빈자리들 있죠. 골이 메워진다 그럴까? 뭐를 하긴 오래 했는데 뭐 이렇게 이게 뭔가 구멍이 숭숭숭숭 나고 그걸 어떻게 메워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자리들 아니습니까? 그런 골을 메우는 데는 이 요범사훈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이게 요범사훈을 거치고 나면은 이게 기초, 기반이 단단해진다 그럴까요? 예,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제 어쨌든 오늘은 뭘 한다가 아니라 그냥 그런 것들이 있다는 이제 저기만 하고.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안 물어봤어요. 계속 하실 건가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좀 보시고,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교재를 하시고 싶은 것도 있으실 거지만은 길게 할 것 같으면은 이게 그 교재 선택을 저한테 맡겨주시면은 그러면은 점진적으로 이렇게
예.
저도 한 시간 한 시간이 우리 저기 그 불자님들한테 유익한 시간이 되게, 예, 그러니까 이 인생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이 지혜를 열고 자기 업을 다스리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엄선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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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31장 하겠습니다. 자, 42장경 31번째 장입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강한 음욕이 그치지 않음을 괴로워하다가 스스로 자기의 성기를 자르려고 하였다. 이제 그런 사람이 있었답니다. 그래 이제 읽고 얘기하죠. 부처님이 그에게 이르되 그 음욕이 있는, 음욕을 일으키는 성기를 자르는 것이 음욕의 마음을 끊는 것만 못하다. 몸과 마음 중 마음은 부리는 자와 같으니, 이게 왜 심부름시키는 부리는 자와 같으니, 부리는 마음의 욕망이 그쳐진다면 그에 따른 몸의 욕망도 모두 쉬어지리라. 삿된 욕망의 마음이 그쳐지지 않으면 성기를 끊는들 무슨 이익이 있겠는가? 부처님이 그 사람에게 게송을 설해 주셨다. 욕망은 너의 마음에서 생겨나고 너의 마음은 사, 그 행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상, 요 사와 상은 여기 글자가 밑에 여기 있죠. 이렇게 이 생각사자, 생각상자 이렇게 얘기되는데, 그거는 행원과 상원에 의지해서 생겨난다. 같이 작용해서 일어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심항인 마음과 심소인 사상, 이 심항과 심소 두 마음이 각각 고요해지면 음욕의 육체도 음욕의 마음도 모두 고요해진다. 부처님이 말씀하셨다. 이 게송은 가섭 부처님이 설하신 것이다.
자, 이제 한문 한번 볼까요? 불언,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유인 환음 부지. 음욕이 그치지 않는 것을 환, 근심했다. 어떤 사람이 근심을 했습니다. 음욕이 그치질 않아요. 그래서 그 문제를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어떤 분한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이제 저는 음욕이 강합니다 그러시더라고. 그 남자분인데. 그래서 그 강하다는 게 어떤 뜻입니까? 그랬더니 그 음욕이 강한데 채워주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예, 꾹 참으면은 이 정서가 불안해집니다. 그 다음에는요, 예, 이게 정서가 불안하고 머리도 이렇게 탁해지고요. 그 다음엔 호흡이 곤란해지고, 그러니까 그런 증세까지 나타난답니다. 그래서 아, 그러냐고. 저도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심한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그러면 굉장히 뭐죠? 물리적으로는 그걸 참는다는 거는 이게 뭐죠? 이게 호흡이 곤란할 정도까지니까 목숨이 이렇게 위태로울 지경까지도 내몰린다는 소리가 되잖아요.
성도착 도착 증형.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런 사람들은 이제 뭐죠? 좋은 인연을 못 만나면은 이게 이 범죄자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겠죠. 이 음욕이 그치지 않는 것을 괴로워했다. 그래서, 그런데, 그러면 안 되는데, 의지는 강해서 그러면 안 되는데 도저히 안 되니까 이 음욕의 도구가 되는 그 성기를 자르려고 하였다. 욕자, 욕은 뭐뭐 하려고 했다는 얘기고, 스스로 단음, 음은 이게 음기를 얘기하죠. 음기를 끊으려고 했더라. 불언, 불위지왈, 부처님께서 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약단기음, 서로 그 음을 끊더라도, 그 음을 끊더라도 그 마음을 끊는, 불여단심, 그 마음을 끊는 것만 같지 못하다.
그러니까 서로 그 음을 끊더라도, 끊었다 하더라도 그 끊어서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왜 저기 내시 있죠, 내시. 옛날에 내시들이 그렇게 이제 기능적으로는 이제 이게 성불능 상태 아닙니까? 그런데 그분들이 이게 기능적으로 불능이지 음욕이 끊어진 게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저기 그 권력이 생기고 뭐가 생기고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이 변태적으로 이렇게 성욕을 발산하는 그런 얘기들이 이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외형적인 이렇게 거세를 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심여 공조. 이 42장경이 한나라 때 번역된 거거든요. 이게 공조라는 말은 한나라 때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보면 어려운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그냥 뭐냐면은 우리말로 하면은 그냥 인사위원장, 상벌위원장, 뭐 이런 정도의 인물인 거예요. 그러면은 인사위원장, 상벌도 주고 인사명령도 하는 사람 있죠. 그럼 인사명령을 하면 인사명령 받은 사람이 인사명령 받은 대로 가서 이렇게 뭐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시키는 사람인 거예요. 공조. 그런 관직의 이름입니다. 공조가. 그래서 그 한나라 때는 공조 그러면은 그냥 그 당시 관직의 이름이니까 그냥 상식이죠. 어려운 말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한나라하고 지금하고는 2000년이나 이렇게 세월이 쭉 벌어졌잖아요. 그러니까 2000년 이상 이게 이 갭이 생기니까 그 말이 낯설은 겁니다. 한나라 때의 관직 이름입니다. 마음은 공조와 같아서 공조가, 그러니까 그런 이래 행정명령을 내리는 사람이 그 심부름을 시키는 사람이 그 작용이 그치면은 그 종자, 그 소리를 듣고 움직여야 되는 사람들도 행동이 그쳐지는 것처럼. 그렇죠? 마음은 공조와 같아서 심부름시키는 부리는 사람과 같아서 부리는 자가 만약 그치면은 그러면 그 따라 행하는 자가 모두 쉬게 될 것이다.
그러겠죠? 사심부지, 삿된 마음이 그치지 않으면, 이 삿된 마음이 공조와 같은 거예요. 공조, 마음은 공조와 같으니까 삿된 마음이 그치지 않으면 단음. 그러니까 삿된 마음이나 다른 말로 음욕이 그치지 마음에서 음욕을 추구하는 그런 그 마음이 그치지 않았는데, 그런데 그 상태에서 그 성귀를 끄는들 무슨 이익이 있겠는가? 그렇겠죠. 불위설계. 여기에서 이제 요런 문장은 이 문장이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한번 참고로 봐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불위설계, 이 뭐냐면은 부처님이 계를 위하여 계를 설하셨다, 뭐 이렇게도 하는데 그게 아니고 이 위자가 그 한문은 늘 그렇지만은 바꿔 쓸 수 있는 글자들이 있는데 이 줄여자하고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줄여자, 그러면 그 누구누구에게 계를 설해 주시다. 이렇게 해서 누구에게? 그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그렇죠? 저 사람에게 계를 설해 주셨다. 요게 이제 요 위자는 저기 왜 수여동사 이런 거 있죠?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해주다. 이게 위자가 이 여자하고 이 막아서 쓸 수 있고 그 수여동사의 그런 이 어감으로 새겨줘야 할 때가 더러더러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그 사람에게 계를 설해 주셨다. 이러면 이제 우리말 어감하고도 굉장히 가깝죠. 자, 이런 그 다음에 이 욕망, 욕은 너의 마음에서 생겨나고, 그리고 너의 마음은 이 사상에 이 써있자, 요것이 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중에 사상에 의지해서, 사상에 따라서 의지해서 생겨난다. 그러니까 마음과 사상은 동시성을 갖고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가 되면서 작용을 일으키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여기에서 의라는 거는 이렇게 이 심왕, 심소 이렇게 얘기하자면은 심왕에 들어가요. 그래서 유식에서 얘기하면 심왕이 이게 안식, 이식, 설식, 비식, 신식, 이렇게 의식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심왕인데 거기에 의는 의식. 그래서 이게 요건 심왕이 되고 욕이라든지 사라든지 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심소입니다. 그래서 심왕과 심소, 그 마음에는 심왕의 자리와 심소의 자리 두 측면이 있는데, 그래서 이 두 가지 마음, 심왕과 심소 두 가지 마음이 각각 고요해지면, 적정해지면, 그러면 뭐죠? 그 마음이 고요해진 상태에서는 성기도 더 이상 그 욕망의 성기가 아니고, 마음도 더 이상 욕망의 마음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되는 내용이죠. 불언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 게송은 가섭 부처님이 설하신 것이다. 그러니까 과거 그 가섭불 시에 옛날 옛날 가섭불, 그러니까 이 가섭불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과거 이렇게 이 장엄겁, 이 장엄겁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지금 현겁이 있고, 그러면은 이 세계가 장엄겁의 세계가 생겨나서 머물다가 이 변해가고, 무너지고, 그래서 빈 상태로 있다가 다시 새로운 그 업력의 힘으로 생겨나고 머물게 되고, 이럴 때 이 사이에 이제 그 공백이 크잖아요. 근데 부처님의 그 일체지는 이런 이 현겁 위에서 과거겁, 과거겁 세계에 그런 성주괴공을 이루었던 그런 겁들의 세계에 머물렀던 부처님들의 이 법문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처님이 바라보시는 세계는, 부처님이 이게 그 염두에 두고 말씀하시는 세계는 짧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편적이라는 게, 부처님 말씀은 과거에 들어도 옳고, 현재에 들어봐도 옳고, 동양 사람이 들어봐도 옳고, 서양 사람이 들어봐도 옳고, 어른이 들어도 아, 젊은 사람이 들어도 시대와 세대를 불문하고 그 말씀을 잘 이해하고 음미를 해보면 뭐라 그러냐면 딱 저희를 위한 말씀이시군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사실은 어렵습니다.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면은 우리의 말들은 툭 하면 세대에 갇히잖아요. 잘한다고 말을 해도 우리 세대에 갇혀가지고 그 젊은 세대에게 안 통하고, 또 기껏 우리나라에서는 통하는데 일본만 가도 안 통하고 중국 가도 안 통하고 서양 가면 더 안 통하고 이런 것들 많잖아요. 예, 부처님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경문을 한번 읽어봤고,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강한 음욕이 그치지 않음을 괴로워하다가 스스로 자기의 성기를 자르려고 하였다. 이 갈등이죠. 그러면 안 되는데, 이 솟구쳐 오르는 욕망이. 그런데 이제 보살님들은 우리는 뭐 그런 거 뭐 모르지 뭐 이러게 아닌데 뭐 이러는데, 저기 지나가다가 가방을 쳐다보고 솟구쳐 오르는 욕망이 있죠. <laughs> 지나가다가 예쁜 옷을 보고 솟구쳐 오르는 욕망이 있지. 예?
많이 있어요.
예. 그리고 그 욕망이 이렇게 이 제어가 안 돼서 쓰면 안 되는 자리에서 카드를 긁죠. 쇼핑 중독에 걸린 분들도 있잖아요. 홈쇼핑 중독 뭐 이런 거. 누르면 안 되는데 누르고 있잖아. 그러죠? 우리는 이제 그 대상이 조금 다른데 각각의 이렇게 이제 자제가 안 되는 영역이 조금씩 다른 거예요. 그 중에서 이분은 이 자리가 자기의 이렇게 이게 도저히 이렇게 컨트롤이 안 되는 고통스러운 자리였겠죠. 그 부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그 음욕의 성기를 자르는 것이 음욕의 마음을 끊는 것만 못하다. 몸과 마음 중 마음은 부리는 자와 같으니 부리는 마음의 욕망을 그친다면 그에 따른 몸의 욕망도 쉬어지리라. 그런데 어떻게 그러면은 마음의 욕망을 쉽니까? 이렇게 이제 묻는 거예요. 마음의 욕망을 쉬는 방법은 사람은 자기 습관을 바꾸려면 남이 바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바꾸죠. 그런데 내가 바꿔야 되겠다고 결심한 것 중에는 10개 중에 하나는 가능성이 있죠.
내가 확실하게, 아, 이건 나를 위해서 정말 바꿔야 되겠다. 내가 이걸 못 바꾸면 내 사람이 아니다. 막 이렇게 결심할 만한 것들이 10개가 있으면 그 중에 한두 개는 성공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 습관 바꾸는 게 쉽지가 않거든. 자기 생명이 귀한 줄을 모르는 다들 알잖아요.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참 얼마나 애를 씁니까? 그런데 자기를 위해서 알맞게 운동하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알맞게 운동하는 사람은. 아니, 생명이 귀중하면은 알맞게 운동을, 매일매일 알맞게 운동을 해주면 운동하는 시간이 30분에서 1시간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23시간에서 23시간 반을 이게 건강하게 활력 있게 살 수가 있거든. 근데 자기를 위한다고 하면서 이 30분 내지 1시간을 쓰지 않고 그 나머지 시간을 무거운 몸을 끌고 다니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거든. 아니면은 과하게 하거나. 왜냐하면 하는 중에 오는 희열이 있거든. 그 운동 중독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하는 사이에 오는 희열이 있거든요. 그걸 못 참고 도를 넘는 거예요. 그러면 몸이 부담스러워하죠.